장성 공공도서관의 하루는 청렴으로 시작합니다. 청렴한 문화로부터, 청렴한 사회로부터, 청렴한 우리로부터 이어집니다. 청탁은 no, 청렴은 on. 청렴한 하루의 시작. 장성공공도서관. 정보, 생활, 문화, 여가, 지역사회 문화의 원천이 되는 장성공공도서관. 공정한 직무수행과 신뢰를 바탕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나부터, 작은 것부터, 지금부터. 청렴의 시작은 신뢰와 소통으로부터, 공정한 세상은 청렴한 우리가 만들겠습니다. 밝은 미래를 위한 실천, 믿음으로 답하는 청렴한 공직문화가 될 수 있도록 장성공공도서관이 앞장서겠습니다. 청탁은 no, 청렴은 on. 청렴한 하루의 시작. 장성공공도서관.